닌자 초퍼 핸드블렌더 솔직 리뷰. 만능 다지기 성능을 파헤쳐봅니다. 5위입니다. 닌자 핸드블렌더 NJ1001KR KC 정품을 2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89,000원에서 68,540원으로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닌자 만능 다지기로 쉽고 빠른 요리. 칼날 걱정 없이 안전하게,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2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맛있는 변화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키체라 멀티 블렌더로 건강한 요리를 손쉽게 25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성능을 지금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닌자 핸드블렌더 NJ1001KR 놀라운 22% 할인 69,000원으로 전문가급 요리를 뛰어난 성능으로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닌자 NJ1001KR 핸드블렌더로 쉽고 빠른 요리를 22% 할인된 69,000원으로 만나보세요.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